우리 멤버가 좋았으니까. 아니 그러고 나 두 번째까지 라운이니까 아 라운하고 해야 되겠다 했는데 이것도 골을 못 넣는 게 우리가 아우 멤버가 좋은데
전용이야, 전용.
그냥 복구해.
그러더니 후반 시작하자마자 좀 이따가 한 골 먹혔네?
어? 승현아.
그럼.
계속 우리가 밀리는 게 그래서 다 바꿔주고 그래서 5분 남겨놓고 안 되겠다 그래서 누가 들어갔어.
그냥 복구해. 복구해도 괜찮아. 아, 요한아. 요한이가 선수 좀 봐줘.
결혼식 영상 하나 찍지 않았지?
5분 남겨놓고 들어갔다가 패스하고 패스하고서 위에서 뛰었는데 중남이가 넣었어.
야, 음바페 느낌으로 가자.
그래서 1대1로 끝났단 말이죠.
야, 무조건 쳐. 주지 마.
1대1로 끝나서 승부차기 하는데 걔네 잘 차더라고. 우리도 세 번까지 다 넣었는데 네 번째 우리 회장 저기 백창수 회장이 터무니없이 차갖고 씨.
십자인대다.
아 그래갖고 5번이 그 새끼 중남이라는 새끼가 그냥 하늘로 날려버리더라고. 성의 없이 새끼가. 그래서 졌지 뭐.
권태기, 권태기.
아까 저기
에이.
네가 못 쫓아가는 거 있잖아.
그리고 어제 청원이 다 올라왔어 이번에.
무지 빠르지.
솔직히
올라오면
그러니까
마음만 잡으면 저 그때 지쳐있어요.
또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상황에서 보니까 떨어졌.
잡을 수 있어요.
거기도 1대1로 졌어요.
아, 그렇게 안 빨라요?
저기 라운하티 8강에서.
범준이 나는 빠른 애가 범준이만 생각.
난 원래 치는 애인 줄 몰랐으니까 이제
난 범준이만 빠르다고 생각했어 여태까지. 제 준석이.
우리도 내가 못 넣어서 졌어.
원래 치는 애인 줄 알면은 딱 먹어가지고.
그렇게 안 빨라요.
네가 차이가 이만큼 나길래
우리 봤어.
아, 진짜 썼어.
너 아까 너무 뛰어가지고 너도 오랜만에 운동하는 게
1대1 내가 후반에 한 골, 막판에 하나 넣었는데.
네.
자주 나와서 해야지 이게.
우리가 그거 확실하게 이긴 건데, 아,
아까 다리 풀 뻔했어요.
진짜야?
네.
그거랑 이제 골도 이상하게 먹어가지고.
아우. 진짜 계속 꾸준히 차는 거야.
좀 아깝지. 응. 그래, 민구가 또 골 못 넣지. 두 골을 못 넣었잖아. 골대 안 나니까. 아이.
서원이 우승했다며.
응, 저거는 빡시게 쳐더라고.
아, 서원 멤버가 좋아졌어요.
이제 안 차요, 아예?
거기 물갈이 하더니만.
한 보름 정도 해보려고.
빡시게.
회장님 커피는 없어요?
킥하고 빼보려고.
커피랑 갖고 왔네요, 저기.
커피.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
아,
위험한 거 아니에요?
감독님 저기
커피 한 잔.
아, 항상 목표는 이렇게 잡고 계속 미루고 있어, 계속.
커피 좀 한 잔 사주세요.
그래야 된다고 하더라고.
아니, 쌀은 왜 주는 거예요?
막, 어?
수술을?
아니, 이게 막 운동하고 그러는 거,
모범회원이네, 모범회원.
원래 저기
뭐,
아, 조금씩 밀어야 된대요?
고모님이 나오셔야지 한 5kg 짜리 주는데 없어가지고 저번에 봐서 해야 돼.
6개월 뒤 이렇게 생각하면은 지쳐가지고 못하고, 다음 주에는 뭐 어떻게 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해야지 심리적으로 안 된대.
아니, 고모님, 우리도 좀 이것 좀 해봐요. 쌀 비싸다는데 요새.
계속 치면?
야, 오늘은 씨가 머니로 주잖아,
너무 길게 잡으면은
아, 진짜요?
머니로.
포기해버린다고.
아니,
현찬이 최고야, 현찬이.
그냥 다음 주에
없어요, 이제 애들 안 왔어.
물량 없냐?
나아지면 차야지, 이런 식으로.
아니, 이게 없어요.
아, 이게?
예, 안 왔어, 걔가.
만 원이야.
좀 늦게 와요, 걔가 일을 하느냐고.
일상생활은 별로 지장 없어.
뛸 때만? 아니면 공 찰 때만? 뛸 때만 그런 거 아니야, 뛸
그,
잡고 그러다가.
때?
뭐라고 해야 되지? 사다리 타고
아, 이렇게 구부릴 때?
잡고 그러다가. 예?
그런 거 할 때, 그 많이 좋아졌어.
아, 구부릴 때.
운동해가지고.
다 모르다 우선 때려줄게.
김준수처럼 근육으로 버텨야죠, 형.
그러니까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근육 막 키우고.
우리도 한번 해? 뭐, 이런 거?
금방 것 같아, 끊어져.
걔는 뭐 몇십 년 동안 운동을 했는데, 김준수가.
이거 몇 얼마나
끊어진 건 아니야. 나만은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근육으로 버텨야지, 그죠?
잘 나오는 애들 뭐
그러니까.
아니, 저 흑인 걸로 흑인 거.
10kg 10
네?
흑인 거 이만하고.
그럼 뭐 2만 원, 3만 원 그래?
이걸 했으면 좋겠다.
야, 담배 피는 사람 있냐?
블록이라고 한다던데?
어?
아니요, 왜요? 블록이 한다던데.
그럼 5만 원, 5만 8천, 6만 원.
흑인 게 요만하다고 막. 흑인 거 훨씬 사는
역시 흑인은 달라. 그리고 우리는 뭐 옛날부터 뭐 운동회원 이런 걸 안 했잖아.
흑형 이 세상을 지배할 거야. 기다려봐.
그런 거는 이제 회장하고 감독이 올해 방침을 세워가지고
100년 안 걸려.
흑인만 산다고.
미세먼지.
올해는 뭐
명절 잘 보내. 나 이제 올라가.
아, 형님.
뭐 무슨 상으로
명절 잘 보내고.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상품권 뭐
이제 잘 보세요.
네, 들어가세요.
3만 원, 5만 원, 3만 원짜리 이거
네. 그냥 이거 헬스장 다니면서
부산에서.
맨날 운동복만 보다 이거 보니까 좀 어색하잖아.
이거 하고 있고.
형 옥산자에 헬스장 엄청 크대요?
골키퍼가 다쳤어.
네. 와, 아니 전 조금 할 줄 알았는데.
어. 치료했어.
그러니까요. 와, 그렇게 클 줄 몰랐어요. 깜짝 놀랐잖아. 와.
어?
붙는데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웬만한 헬스장보다 한 두 배던데.
십자인대만 다친 거여가지고 연골 인대는 말짱하고 다른 인대도 말짱하고 운이 좋은 거지 완전.
그래요? 얼마예요? 한 달에? 10,000원.
전방.
금방.
어.
근데 한번 끊어지면은 계속 끊어진다 하더라고.
아니 전후방 다 얇아져가지고
그렇다다 두 번 끊어지는 거 안 아프는데. 끊어졌는데 한 두 달 차다가 또 끊어져가지고.
다리에 힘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 동원이 형 보이지?
이거 나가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
아니, 근력이 빠지니까
제 7개만 하면
운동하고 걷는 것도 다시 해야 되니까.
쉽지 않나?
근데 운동하는 데까지 엄청 오래 걸린다.
근력 운동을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니, 내가 60대에 가서, 60대 팀에 가서 한 번씩 차잖아. 그러면 윙이 킥을 올리는데, 씨발, 요거밖에 안 올라가, 다들. 그래.
뛰면서 올리니까.
무릎이 자꾸 잠기니까 이게
응.
제자리에서 차면 더 많이 나가는데 뛰면서 올리니까.
잘 차는, 60대도 좋은 사람 엄청
로봇 관절 사요, 로봇 관절.
아유,
좋잖아요. 아, 좋기는 좋지. 그 누구지, 동백구 형 누구요, 저 신흥에서 차는 형, 그 왼발잡이.
줄기세포 치료 없나? 줄기세포 치료? 십자인대 생착.
그 이름 뭐요? 상길이 형인가? 와, 60대인데도 아직도 왼발 킥 올라오는 거 보면.
아, 근데 차고 싶어도 못 차요. 맞아.
동구는 저기
다치고 나서는 차기 싫었거든 아예.
근데 처음에는
홀대보도 형이 막 저기.
어, 진짜 축구 다 내다 버리고 막
근데 좀 지나면 또 이제
잘
저한테 버리지
버려야겠다 이제 막 그랬는데 너 사이즈 몇인데?
아, 아니.
운동하고 조금 버릴만하다 싶으니까 나가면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조금씩 또 보면 더 하고 싶어요.
어.
저번에 뭐 카페 가갖고 앉아서 커피 마시고 내 와이프하고 왔더라고.
저도 딱
인사하니까 쑥스러워서 형, 얼른 도망가던데.
거기까지만 하고 이제 못 칠 것 같으면 안 쳐요.
상현이 나 너만 빠지고 그때 거기서 밥 먹고 어제 그때 아침 운동하고 그때 아주 거기 왔더라고. 카페에서.
그 양반 군청이라며. 군청에 계시네. 서원구청이가.
동만이는 그 나이 은퇴한 거야?
동만이 형은 몇 년생으로 되나?
보호대도 있는데 운동할 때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60, 63인가 동만은 62인가 그래요.
어.
65년생.
아니, 저 그거 샀었거든요?
그 양반 누구는 지명이는
동아리.
동만이 몇 살?
65년생이야.
아, 그거 한번 하고 했다가 다리가 더 아파가지고.
더 아프지.
나보다 3살, 3살 많아.
그거는 운동, 이게 축구용이 아니야, 그거는.
동만은 몇 살인지
등산 뭐 그런 거.
지금
셋인가?
천천히 걸을 때 해야 되는데, 고강도로 뛰니까
61로 아직 은퇴 안 했어.
안 돼.
다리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하나는 아직 은퇴 안 했어.
피가 안 통해가지고.
어.
아직 은퇴 안 했네.
지금 갔다 없어. 그냥 널브러져 있어, 지금.
우리나라 우리 50대 때 처음에
제가 운동 끝나고 많이 한다고 하는데, 또 운동 끝나고
어. 잡아주라고.
동반때 그 형 때문에 몇 번, 두 번인가 막혀가지고
다리 부어가지고 또.
비싸게 또 오지게 비싸가지고.
아, 괜히 샀어.
안 그냥 당장.
그냥 저기에서는 좀 잡겠는데
그것도 사이즈가 있던데요?
아, 라지.
저기서 못 잡겠네요. 이 혼전 상태에서
있던데요?
내 걸 빌려서 해보지.
잘하더라고. 깜짝 네.
감사합니다.
아, 후기에 내가 사놨.
혼전 상태에서 야 기가 막히게 팍 해가지고 두 번이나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그냥 대충 유명한 자기
축구하는 애들도 많던데,
파워파인드. 어.
그 걔 누구야, 부활래, 걔, 이 새끼가 나와가지고 해가지고.
어? 벤치를
그러니까,
형제.
그냥 버려 그냥 내 주머니에.
걔 있잖아요, 키크, 그, 이용가?
호? 호? 2호.
광고하는 거를.
광고야, 광고. 이거 안 하면 돈 못 벌지.
걔네 또 지네 것도 만들잖아.
어디 안 가?
어디?
빵도 받아가지고 안 받아보고 있어.
뭐라고 뭐?
다 간접 광고인데.
가운데 있는 구멍 아니야.
형님, 준석이! 뛰어, 뛰어, 뛰어!
유준석.
니 거야, 니 거. 달려, 달려!
운동장 아직 젖어있나 보네.
이거 세레소 거거든?
어.
왜 있는 거야?
몰라. 가져가.
누구 거라고?
일본에도 세레소 오사카 팀 스폰서.
가져가.
양말, 양말.
근데 왜 있는 거야? 어?
내년 3월달까지.
누나 거 참 몇 시 와요?
뭐 하지?
세차고 해야 돼.
오늘 안 올걸?
우리 조상님들
아니, 욕하고 조상님들 욕하는 거 아니야. 형 아이돌 그런 거잖아.
나 후쿠오카 정씨.
아, 공간이 후쿠오카야?
그러면은 저녁에 올 거야?
가까운 데서 추구잖아, 그래서.
아, 점심 이후에.
그래요?
누구야?
고후는 저기 쫓겨났어.
조석?
쫓겨난
젊어
너 어떻게 알아?
그 다음에 이제 아마 넘어올 거야.
데리고 온 거지 않을까, 용병으로?
넘어왔다가 나는 다시
영훈.
애들?
장성 내려가고
아들 친구들.
마스다이라.
내려갔다가 내일 주간 당직이어가지고
전자 들어간 이름이
저녁에 다시 또 올라오고.
근데 전자도
준석이가 또
언제 진행돼?
내일 아침.
내일 아침? 그럼 뭐
이런 거 아니야?
미끄러진 것 같은데. 선수들 얘기를 봐야 돼.
아니 정중이 그냥 미끄러진 것 같은데.
뭐 얘기해, 그냥. 성준이한테 또 들어가면.
와, 야말 진짜 잘하던데?
아, 좀 벌어!
걔는 진짜 완전 특화됐던데, 축구에.
벌어,
젊은 나이.
얘기 먹었어, 지금?
제가 진짜 비용이 좋아가지고 너무 진짜 좋잖아.
성,
성수가 세례 받았다니까 세례.
세네 명을 그냥
그냥 저거 보지. 그냥 걔는 그 반사신경 진짜
그 진짜 타고났어.
간다고.
편하게
그런 애들이 다 관리 안 하고 나이 다 들어가서 알리처럼 돼가지고 물담배 피우고 막 이러고.
우리도 그랬으니까.
맞아, 알리 체구 진짜 잘했었는데.
어? 여자 잘못 만나고. 걔는 여자친구는 얼마나
우리 때부터 알아봤으면
야, 이 10대잖아.
알리요?
어,
아, 야말. 예. 고4, 고2 아니에요? 고3?
진짜 많이 벌겠다. 그죠?
젊다, 젊겠다. 손흥민은 날라댕기던데, LA에서.
레벨이 안 맞아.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랑 차이가 있나 봐, 진짜. 확실히.
어디? 이거?
예.
아, 그럼.
고등학생이랑 하는 거야.
K리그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그거.
거기는 돈이,
얼마 상한을 했잖아요, 걔네.
저기 돈이 그 이상으로 하면 안 되니까 선수 영입을 한정돼 있다고. 그러니까 공격진들만 좋고 이제 수비들은 이제 약하니까 골 많이 들어가는 거지. 선수 때가. 근데 잘하더라.
재미없어. 경기 보면 재미가 없어.
근데 잘하긴 잘해, 그지? 도안가하고 둘이 옛날에 케인하고.
둘이 다 해먹어, 그냥. 저항 가서 확실히 걔는 거기 리그 저게 아닌데.
아, 그래. 프리미어리그요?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걔는 조심해. 손흥민
도안가 옛날에 이쪽에 있지 않았나?
오!
저기 저쪽에? 어디 쪽에 있지 않았었나?
에이!
근데 미국에서 한참 있었을걸요, 계속.
에이!
아, 그러니까 이쪽 큰 물에서 놀다 간 거 아니었었나 걔? 도안가?
에이!
갔었나?
네.
너?
호동이 오기 전에 떠날라 했다잖아.
와서 이제 계속 이렇게 떠먹여주니까 이제
누가 형이에요?
훨씬 형이겠지.
야, 서로 서로 떠먹이잖아.
예, 맞아요.
한 번은 얘가 하고 한 번은 얘가 하고.
양보하잖아요. 예, 맞아요. 양보하대요, 막.
다 해먹어.
저도 떠먹이.
얘 둘이 너무 좋아, 그지? 케미가 너무 좋아, 그지?
귀여시켜야죠.
야, 너 여자 생겼지?
아니, 아니요.
에이, 새끼 여자 생겼잖아.
아, 진짜 아니에요. 아, 뭘 야와야. 아, 진짜 아니.
야, 이 새끼 여자 생겼어.
아, 진짜 아니에요.
주말에 안 나오면 무조건 100%요.
아, 저 그것 때문에 자기 아파트 입주하다가 그것 때문에 막 청소 옮긴다고.
아이, 씨발, 그 몇 주를 안 나와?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진짜요?
저 이번에 빠질게요.
왜?
수영이 됐고.
어? 온대?
형이 왜 차 없어?
오.
뛰어오라 그래, 이 씨팔이.
야, 전장주!
빨리 갔다 와, 빨리. 야, 달려, 빨리. 근데 너.
아이, 좋은 패스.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수영이 온다고? 수영이 오면 말이 달라지지.
전장주 패스, 패스.
형 거기 헬스장 번호 비밀번호예요? 아, 지문 등록해줘요? 그러면 10,000원 내고 그 다음부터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내고 원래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아, 이 씨발 무슨 양아치냐 이 새끼야.
아니지, 이제 야, 그거 관리비 빠져야지.
10,000원을 10만 원도 아니고 10,000원을 안 몰라.
<laughs> 아니
아니,
만 원이야.
그런 허술함을 내가 그거 하는 거지.
관리비로, 야, 관리비로 빠져 그냥. 저절로 그냥.
안 가도? 그 취소해야 돼 내가 자기가.
어, 취소해야지 안 빠져.
나 등록해서 2년째 한 번도 안 갔어.
아, 근데 10,000원이면 근데 그냥 맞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10,000원.
안 가게 돼, 잘.
야, 대훈아 양아치 아니냐?
아니 허술한 그거를 내가
아우, 아, 그 얘기 하는 자체가 양아치지, 씨야. 와, 아우.
아니 거기서 어떻게 관리하나 싶어가지고 어떻게
아, 양심껏 하는 거지. 하고서 그럼.
그렇겠죠? 한국인은 뭐 맞아.
그럼 뭐 저기 하고 뭐 저기.
지금이야! 아유.
업이다 업.
어, 너.
업이다. 아이, 늦었어.
맞아, 한국인은 절대 안 가져가지.
아이. 야, 태호야, 한 박자 늦잖아.
태호야! 공 찬다는 놈이 새끼야. 근데 달래를 속대줘야지, 이 새끼야. 그래서 니네 우승이 안 되는 게, 이 새끼야.
야, 말리지 마.
야, 저도
형민아, 말리지 마.
네. 네.
아, 진짜.
네.
야, 내가 이
아, 진짜.
행복합니다.
말하니까 씨발 다 쳐다보네, 이것들이. 다 째려보고 이것도.
이거 왜 붙이고 다니는 거야 이거는 뭐 공진환이요?
차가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좀만 늦게 가면 그냥 꽉 차던데?
여기 야 주차할 데 없어.
자이?
예.
그나마 자이 넓잖아. 될 때 뭐 지상에도 다 되면 되지 않아?
요즘에는 집에 차 기본 두세 대잖아.
지상에 밖에도 다 돼요. 그 후문 밖에 그냥.
그러니까 아니 저기 요즘은 한 집에 두 대 거의
재현!
맞아요. 두 대까지. 예.
있으니까 모든 아파트가 그래.
준석이! 준석이!
1.3대.
아, 그래서 그렇구나.
모든 아파트가 주차난에 제일 문제잖아.
그럴 것 같아요. 예, 맞아.
야, 거기 저기도 봐라. 저기 어디게? 저기 여기 저 현대자동차 서비스 앞에 뭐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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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그게 비싼 아파트 뭐지?
현대자동차 서비스 센터 앞에 보이네.
그 앞에 그 비싼 거 뭐지?
GST요?
어, GST도 다 지하 몇 층, 5층인가 몇 층까지잖아.
예. 예, 그까지 있잖아요. 꽉 차요?
거기도 꽉 차 난리도 아니고 거기도.
와, 미쳤네. 거기도 꽉 차요.
그 기본 지하 3층까지 타야 돼.
지상 제한 데도 있고.
그러니까 요즘은 아파트에 그 주차가 야, 뭐, 집에 두 세대가 있으니까.
그래요? 진짜 난이네.
때려!
더군다나 여름이나 겨울에는 눈하고 비 안 맞으려고 다 지하에 될 거 아니에요. 최대한 그죠?
그렇지.
겨울이라 겨울.
겨울에는 특히나
그지 겨울.
쟤는
좀
비는 그나마 지상이고.
옛날에
여름이나 이때는 그냥 아유 저기 대기 힘드니까 지상에 있으면 되더라.
지금 같은 날씨에 딱 지상인데 그죠?
쟤 잘했었어.
여기 저 다 애기들 같은데 다 20대 초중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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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롭게 준서가.
LX 금요일날 쉬어요?
안 쉬어.
안 돼요?
왜 쉬어? 그런 거 없어.
아, 그런 데는 쿨다운이면 쉬지 않아요?
아이 그런 거 절대 없어.
아니에요? 연차 건다.
아, 나도 뛰고 싶다.
애누리 없어. 애누리. 우리는 원래 3일 쉬잖아.
예.
뒤쪽으로 하루 더 쉬는 게 있어.
예, 아, 예.
뒤로 하루 더 쉰다고 원래.
아.
근데 저기 한글날하고 겹쳤잖아.
예, 그쵸.
손해지.
그래서
그래서 거기 그냥 10일 날 하지.
11일 연차인 사람 많겠네요. 그죠? 다 일하려고 해요?
그렇게 많지도 않아.
그냥?
아, 그렇게 많지도 않아. 젊은 애들 4명인가네. 그거 다른 애들 다 출근해.
와, 아, 열정이 넘치네.
근데 9일날 돌리니까 안 돌리면 많이 쉬겠지만 9, 10날 이틀 돌려.
아, 돌리니까.
그러니까 9일날 특근하고 10일까지 하는 거지.
11일날은 그냥이잖아요.
9일 나와서 돈 버니까.
아, 돈 벌고.
그래도 저기 옮겨. 현대 거기 뭐지? 거기 생겼다고 애들.
아, 현대 그 일렉트릭.
그 뭐지?
예.
일렉트릭인가 거기 엄청 좋다며.
거기 대기업이 현대 계열사니까. 예.
저기도 매출도 엄청 좋고 성과 영업도 엄청 좋던데.
거기랑 라이벌이잖아요. 영문이 형 회사.
영문이?
예, LS 산업인가? 거기랑 라이벌이잖아요.
근데 거기는 사람이 필요 없다며 별로.
아, 그래요?
어. 그렇지.
현대 근데 이제 뽑겠네요. 거기 다 져가지고 이제.
거의 근데 거의 자동화라 인원이 이런 그 공장에 비해서 인원이 많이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
예. 하긴 얼마 안 뽑겠다. 예.
근데 요즘 우리 애들 얘기하는 거 보면 거기 노리는 사람도 많더라고.
거기 넣으려고 해요?
거기 그
바람 넣는 거 없냐?
거기 바로 남는 거 많어.
직구가 봐.
그쵸. 아무래도 현대 계열사니까 복지 좋겠죠,
바람 한민, 경민 아예 안 경민이 뭐지?
어?
지금 보세요.
회사도 엄청 크던데?
잘 찍고 있는 거야?
어. 다음번에 들어가.
좋대야, 좋대야, 저기 뭐야.
뭐 현대니까 뭐 믿고 보는 거겠죠.
레이저로 찍어, 선미. 레이저로 찍어.
그래요.
특히 영업이익하고 이익이 많이 나니까 매출도.
어디 있어 공에 반응이
그러면 성과금이 좋지.
성과금 같은, 예, 그쵸. 오. 저거 이제 없어진다면서요. 아, 페널티킥에서 알죠?
아, 알아.
그 노잼이지 않나 그러면?
뭐가?
세컨 볼 이제 못 넣는 거.
예, 이제 무조건 한 번 막으면 끝이래요.
그럼 그냥 골킥이야?
그냥 이제
그냥 골킥이라고?
예.
한번 차면 끝.
골대 맡은 사람 맡은?
골대 맞으면 아직 모르고 그냥
아.
사람.
막으면 무조건 골대.
아, 그래? 나 씨발 뭐 왜 그 지랄이야.
예. 그러니까요, 모르겠.
그것도 하나의 플레이인데 왜?
욕 엄청 먹고 있어요.
예.
어?
욕 엄청 먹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플레이인데 말도 안 되는 거지, 너.
중국 애들이 PK를 잘 막나?
피파가 피파 회장이 하자고 한 거 아니야?
그렇게 뭐 피파에서.
중국이나 사우디가 키파 그 뭐야 잘 막아서
근데 그러면 진짜 노잼인데. 그런 재미도 있어야 되는데 나오는 거 막 넣는 거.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지. 그것도 플레이인데, 그지?
아, 가방을
오! 노이어는 골키퍼를 존중해 주는 거라고 고맙다고
불어! 반치!
이 김동호 선수 어디서
하던데. 잘하더라.
사우스는 또 제가
그러니까.
그게 뭐 준중이요.
<laughs>
어쩌 어디 갔대?
그러지, 골키퍼들은 저 실점 저기니까 방어니까 좋지.
예. 아, 그죠, 그죠. 한번 막으면 무조건 끝이니까. 예.
여기 있죠.
거기서 맞고 들어가는 것도 많잖아, 막아서.
오브가 어딨어? 그쵸.
왜?
바람 넣는 것 좀 플레이어.
거기 그거 빼, 그거.
네.
아, 무식임 넣어주지 마.
아, 그죠. 예.
가운데 꾹 눌러. 가운데를 꾹 눌러봐.
네, 가운데 꾹 눌러.
꾹 누르고 있어. 어, 됐어.
힘든 느낌.
전장씨 내려와.
이건 황혼이 그래도 대기업이니까 되긴 하네.
바로 바로.
사이즈?
아그 온다 뒤에 왔어. 뒤에 서 있는데 안 온다 안 온다. 해. 돌아 나이스. 야 거기 본 거 아닌 거 같은데?
8.
다음 주에 이제 브라질이랑 하네요.
사이즈가 달라요. 이건 8파운드.
몇 대 몇으로 발릴까? 궁금하다.
이건 PSI잖아.
아니 수비수만 11명 뽑았대.
아, 근데 우리 수비수 노답이긴 해요.
애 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두 명 뽑아.
어?
그래도
네.
네.
수비는
너무 많이 넣지 마, 애 줄 거면.
형 와요 와요 와요.
컨디션이 좋아.
아, 근데
애가 몇 살인데?
공격이 거지 같아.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요새.
5학년 아이고 까쯤 놀 소리.
요새 없어.
5학년.
예전에 막 이영표 이런 얘들이 없어.
윙백이 너무 약해.
그러니까 맞아. 야, 그래도 요새 설영은 잘하긴 하던데? 야, 좀만 더 넣어줘봐.
서령은 어디가 있나?
그대로 있잖아요.
K?
K리그 아니잖아요.
어.
걔 해외 있잖아.
세르비아.
어, 맞아. 그쪽에 있다.
제가 유럽
오.
오.
아유,
난 이태석도 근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너무 많이 넣었어 지금.
누구? 이거 많이 먹으라고?
안 돼, 안 돼. 이거
저기
예, 윙백.
공대를 달라야 좀.
걔 이용형 아들.
애매해 좀. 그때라고 하기에는 애매해.
아, 근데 윙백이 진짜 최고의 숙제죠.
대호야 그만 물어.
잘하는 데는 윙백이 좋아.
걔 욕을 왜 이렇게 먹어요? 걔 누구지? 걔 박용우.
박영우?
박용호?
<laughs> 걔 싫어하는 사람 엄청 많던데.
걔가 그 욕먹는 자리야 원래. 그 막아야 되는 자리잖아. 실수하면은 바로 비난이야.
내가 수경 니들 저기라 거기서 많이 카트하고 많이 해야 돼.
걔만한 애가 없어.
근데 걔 왔잖아. 걔 어디서 걔.
카스트로? 근데 걔는 괜찮던데.
어, 걔 잘하던데 걔.
어우, 걔도 유럽에 있대.
열심히 뛰고 그죠? 예.
파이팅 넘.
걔 미넨 아니에요?
아니야. 미네.
예. 걔 엄청 많이 뛰던데.
반대 길게.
걔도 저긴가 봐.
반대 길게.
어머님이 그쪽하고 뭐 아버지가
예.
혼혈이야, 혼혈.
이쪽이고 그런가 봐.
예, 맞아요. 예. 어머니가 한국이요.
아이 좋아.
전장경 오늘 몇 개 하는데?
와, 요번에 진짜 귀화 한 거 진짜 처음 보네.
내가 보니까 못하는 거였나 방금?
한국에서.
전장주.
근데 뭐 걔는 반은 한국이니까 선택할 수 있어.
걔는 뭐 저기니까 국적은 두 개 아니야?
아, 그쵸, 두 개죠.
두 개니까 상관없지.
예, 그쵸. 걔가
기아.
방금 장중에 찼어요?
근데 한국을 택한 거니까.
근데 우리나라 애들이 기아를 안 시키잖아. 옛날에 그 뭐 세징야하고도 그게
전장경 어시스트 2개?
예.
키파도 뭐 개구리 거 하려고 몇 명이 했는데 우리나라 저기다 안 해줬잖아.
야 장중아 오늘은 어시로 가자.
그래가지고
이거 걔가 처음이에요?
아니지, 저기도 했었지.
걔는 선택한 거야.
저기 라거나 했잖아. 라거 농구 선수.
어. 아, 맞아, 맞아.
이거 먹어.
걔 진짜 잘하긴.
군대 가라고 하면 포기하는 거 아니야?
예?
군대 가라고.
아, 그러네. 그럼 군대 가야 되네. 맞아, 걔 확실히 잘하긴 해. 보여, 눈에 보여, 막. 열심히 뛰면.
또 있던데, 그 혼혈에?
한국에?
아니, 외국에.
중국은 거의 다 귀화했잖아요. 그죠?
아일랜드 쪽에 그 혼혈에 또 하나 있거든? 걔 잘한다고. 또 있으면 이제 월드컵으로 갈 것 같아.
오, 오.
주석인데.
그렇죠.
어우 좋아. 쟤네.
오, 나이스.
여기도 많이 안 왔네, 연예인도.
그러게요.
원래 많이 오면 참 많이 오는데.
1번.
한화 어떻게 된 거예요? 한화 2위로 올라갔다며.
이요 이길 수 1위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와. 마지막에 졌다며요.
마지막에 개판 쳐가지고
KT인가? 걔한테 졌다며요.
KT가 아니라 그 전이지 SSG.
아, 거기 왜 이기면 어떻게 되는데요? 1위 갔어요?
어?
결정적 갈 뻔했어.
거기하고 마지막 게임 이기잖아.
예. 예. 그러면 예.
그러면은 둘이 한번 해야 돼. LG하고 동률이랑.
예.
거기 이러면 1위가 되는 건데 5대 5대 1로 이기고 있었잖아.
아, 근데 져가지고
투아웃까지 잡았단 말이야.
근데 9회에서 그거 된 거야?
9회 말에. 9회 나가고 홈런 맞고 거기다 또 홈런 맞아서 그래 진 거 아니야.
아. 아유 씨.
그래.
아.
김서현 새끼가
아유.
욕 되게 없던데.
그때 김서현이 홈런 맞고 바꿔줘야 되는데 안 바꿔줘서 그래.
안 바꿨어요?
아유 멘탈 깨졌는데 거기서 허브 상당하고 그래 그랬을 때.
멘탈을 거기서 이제 무너졌네. 계속 하라고 했고 막. <laughs> 멘탈 깨졌네. 계속 하라고. 강하게 키우네. 그래도 플레이오프 간 거 아니에요?
간 거지 2위인데 간 게 아니라 1위 하면은 한국 시리즈가 직행이잖아.
그러니까 간 게 어디예요, 일단. 아, 그것 때문에 아쉬워서 그런 거죠, 그러면?
천지 차이지. 한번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는.
하긴 맞아요. 그쵸, 그건 그렇죠. 근데 한화가 왜 그렇게 갑자기 잘해진대요, 진짜.
아니 저기가 좋았잖아. 투수들이 원투
아.
용병 잘 뽑았어.
원투에다가 거기다가 문동주하고 류현진이 또 웬만큼 해줬잖아.
한민 담배도 찍어줄 거야?
어.